아, 네. 예, 다들 입장해주시고 위로 올라와 주세요. 위로.
안 들리지?
스페셜 입장에서 선수 입장해주셔야 돼요.
다 입구에서 뭐돼 올라가세요. 올라가. 다 올라가세요.
야, 풀파티가 풀파티네. 이거 누가 별똥별 어떻게 운동할 거야?
36명,
37명.
37명. 자, 보스 먼저.
근데 어차피 이거 처음에는 이제 보스가 나오니까.
안 오네, 사람들이.
38명.
들리는 게 안 들려.
사람 빨인가? 신한이 제일 빠르네.
저희 39명.
40.
41명. 이거는 어차피 이제 인원 이 정도 됐으면 거의 인원은 무의미하다고 봐도 되거든.
그치. 그치.
1등이다.
어차피 한타 싸움이다. 저
근데 이거 한타만 이제 잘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보스피를 많이 까봐야 크게 의미가 없어서 안에 폭발을 먹어야 돼서.
문은 언제 열리냐?
문 그거 따로 알림 뜰 거예요.
45초.
문 열린다고.
40초 남았어요. 문 열릴 때까지. 왼쪽에 모든 정보 누르면 나와요.
천재인데?
형 이거 모르고 계셨어요? 실망입니다.
시끄러.
<laughs> 뭐야 이거?
실망할 수도 있지. 절교다.
<laughs>
저거 요새 자주 절교한다.
야,
형님, 그러다
여러분 10초 딜중지 딜중지 딜중지. 스킬 쿨 돌릴게요. 이제 스킬 쿨.
그 잠수분들은 거기서 잡으시고.
저희 일단은 네 스킬 쿨 돌리고 이거 사이드부터 저희 이거 불사 점령지 먼저 갈게요. 불사랑 네 바로 들어가지 말고 불사부터 불사랑 부활 먹을게요. 불사랑 부활.
불사가 몇 시요?
불사 그 이동 누르면 가요. 이동 누르면.
네, 불사 먹었어요 저희.
네?
네 여기서 거기 남아주시고 이제 가운데 격화 들어가지 마요. 아직 격화 들어가지 말고 뒤로 좀 빼주세요. 뒤로 좀 빼주세요. 애들 다 싸우고 그때 들어갈 거예요. 좀만 있다가 지금 후진입 저희 다 흩어져 있어서 뒤로 후진입 해주세요.
다 뒤에서 모이고 들어갈게요.
불사 지금 쾅,
나 때려 먹었어.
불사 콴에서 지금 가운데로 많이 몰려가요.
안 가냐?
네, 저희 잠깐 지금 아니에요. 뒤로 좀만 더 빠져요. 아예 쭉 빠져 있어요. 네, 이제 스킬 쿨 돌리고 피 한 번씩 채우시고 이제 들어갈 준비할게요. 네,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지금 들어가야 돼요, 애들. 네, 지금 들어가서 밀게요.
난 불사 한번 갈게요.
네, 점령했어요. 이제 그 사이드 쪽에 걸치세요. 다. 사이드 쪽에 걸쳐 있고, 네, 사이드 쪽에 걸쳐 있을 거예요, 저희.
어우,
네, 사이드 쪽에 걸쳐 있다. 이제 애들 오면은, 네, 애들 왔어요. 이거 한 번 더 한번 밀어보고 빠질 준비할게요. 그리고 별동대 아까 말씀해주신 분들, 미수형이랑 그런 분들, 저희 부활 거점지 한번 먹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부활 거점지.
오케이.
근데 저기 광마가 존나 많아. 광마 한 두 판 있는 것 같아.
네.
야, 가운데는 다시 언제 민다고?
대따님, 몽키님, 미수님, 문초님, 그리고 시온님 이렇게 해서 일단, 네, 저희 부활이랑 먼저 뺏어주세요. 부활. 네, 그리고 저희 가운데 이제 모일게요, 다시.
가는 중.
네, 먼저 들어가지 말고 모일게요, 일단. 네, 밑에서 대기. 너무 깊숙이 가지 말고 밑에서 대기.
아우, 씨.
네, 이제 모여요, 거의 다. 밑에 분들 한 두세 명 오면은 들어갈게요.
불사클.
네, 이제 들어갈게요. 지금 들어가야 돼요. 부활 쿨, 이거 점령 먹어놨을 때 들어갈게요.
부활 먹었어요.
애들도 끝자락에 걸쳐 있어요. 이거 부활 먹고 있을 때 이거 싸워야 돼요.
부활 쪽에 와요.
부활 계속 지키고 있나요?
네, 계속 지켜주셔야 돼요.
에, 지키고, 지키고 있는데 애들이 많아.
우리 아직 못 먹었다. 이거 밀어야 되는데.
네, 이거 다시 들어가서 밀어야 돼요. 나이스.
멀리서 운석 겁나 쏘네.
음, 왔다.
어예, 부활 쳤다.
네, 일단 저희 다 뺏기더라도 부활은 최대한 지키는 쪽으로 진행을 할게요.
아, 음,
부활 계속 먹고 있어요. 애들 별로 안 오는데 여기.
이니스는 여기 안 오고 그냥 보스 딜을 치는 걸로 정한 것 같거든요.
다시 <clears throat> 가운데 언제 민다고?
지금 밀고 있어요. 저희 부활 지금 점령 가능한가요, 혹시?
계속.
아, 가능해, 가능해.
상황 가고
싸우는 중요.
가능해, 가능해.
있고, 저는 불사
다시 감.
네, 지금 부활 점령해 주셔야 돼요.
쪽으로 갈게요.
이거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먹어야 되나?
나이스. 부활 먹었으니까 나 다시 들어가서 싸울게요. 부활 먹을 때는 그냥 쫄지 말고 계속 싸워도 될 것 같아요.
아, 늦었다. 겁나 많네.
판톤한테 죽었는데?
와, 이니스 저기 그냥 보스 딜을 하는 쪽으로 전략 세운 것 같은데 빠르네. 이거 저희 모여서 들어갈게요. 저희 불사 거점지 한번 지금 대기, 대기, 뒤에서 대기, 뒤에서 대기. 그리고 저희 기지로 이니스 한 명 들어가요. 저희 이거 대기하고 불사 먹으면 그때 진입할게요. 불사 거점 점령 가능한가요, 지금 혹시? 저 지원 가는, 네, 저 지원 가는 중.
사람이 많이 있긴 해. 지금 나 혼자 왔는데. 오케이. 어.
이니스 많은데?
네, 이거 불사 지금, 네, 불사 점령했어요. 지금 진입해주세요. 이거 점령해주셨던 분 거기서 계속 있어 주셔야 되고.
죽었어.
아, 씨.
네, 이거 다시 사이드로 빠져요. 사이드로, 사이드로. <clears throat> 이거 은신 지금 들고 있으신 분 계신가요? 혹시?
나, 나,
암살자 중에? 바로 형, 저희, 아, 이거 지금 다쳤다.
막혔다.
먹겠네.
막혔다.
지금 이거 보니까 보스 딜에 차라리 애매하게 할 거면 보스 딜에 집중을 하는 게 나은데. 한번 볼게요. 이거 딜 까는 속도.
근데 저번 주에 보니까 가운데만 많이 먹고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를 점령을 해야 되는데 계속 이게 핑퐁 싸움이라. 이거 피 까이는 속도 한번 보고 있는데. 이거 저희, 다로 형, 저희 이거 은신 쓰고 이니스 들어가서 비벼야 될 것 같거든요.
음, 니니스가 지금 몇 시에 있지? 제가, 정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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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이니스가 셋이요.
한,
이니스 3시 방향입니다. 이거 너무 많이 오면 안 되고 저랑 다로 형 은신 쓰고 그냥 들어가서 저기 비비는 역할만 하고 있을게요.
어, 음,
그 이가 거기서 비비고 있으면 가운데는 모두를 누가 할 텐가?
형님이 해주세요, 그 부분은. 일단은 이거 피 채워야 돼서 저희가 너무 빨라서 보스딜이.
야, 우리 잠수가 엄청 많네.
잠수.
10초, 9초, 7초, 7초 남았다.
아메 피라요. 알바. 말랑이.
말랑도
5초.
대중지.
이거 그게 아니라 그 부활하는 시간이 길어요, 이게 생각보다.
음, 10초 걸려. 어이구.
저희 일단은 네, 부활, 불사.
불사 먹고 가게. 불사 먹고 가게.
네, 이거 부활 거점지 먹으면서 먹고 밑에서 대기하다가 이거 먹어주시고 진입했어요, 저는.
가시죠. 가운데. 가운데 먹으러.
이니스 거점지 진입.
고.
나도 진입을 했는데 여기 누가 쳐들어왔어요, 이 새끼들이.
밀어 밀어 가운데.
저 애들이 저희 기지에 쳐들어왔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이니스 기지에 애들이 저기 어디냐.
네, 형 이거 오래 살아있으면 돼. 오래 살아있으면 이기고.
아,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우리 아직 못 밀었어.
춘봉 형님이 가운데 진입 오더 해주셔야 돼요.
네. 저 죽었어요. 아생님 말 좀 해주세요. 가운데 계신 분 말 좀 해주세요. 콴이 잘하네.
이거 일단 저희 잠수 인원들이 너무 많고 그러면 일단은 네, 거기 계속
가운데 밀어야 돼요.
지금 이번에 콴 어택
가운데.
친한 거 가야 돼.
진행해야 되거든요. 아까 들어가셨던 분들 콴 어택 진행해주세요.
음,
저희. 네, 이제
가운데 한번 더.
음.
저희 다시 일단 네, 진입해서 이거 밀게요. 한번 일단 밀어야 돼요, 이거.
콴이 몇 시지?
뒤로 옆으로 돌아가서.
콴 9시요. 콴 9시요.
네, 옆으로 돌아가서 상대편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는 중. 콴 들어가요. 어, 아, 씨.
콴 미는 중. 거의 다 밀었음. 거의 다 밀었음. 몇 명 안 남음.
네, 이거 밀어야 돼요.
가운데, 가운데.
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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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운데 못 먹었다.
가운데 몇 명 안 남았어.
아, 아, 묶였네.
못 먹었다.
아이씨, 들어갈.
콴 들어갔다가 죽었어.
네, 콴 이거 피 많이 찾고 네,
먹었다.
음,
먹었고 이제 콴 가셨던 분들 저 12시로 진입을 해야 되거든요.
계속 유지해야 돼. 계속 유지, 유지.
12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가운데 계셨던 분들 계속 가운데 지키고 있어야 돼요. 계속 점령하고 있어야.
네, 사이드 끝자락에 저희는 비빌 거고 이제 12시 쪽으로 아까 가셨던 분들 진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12시 쪽으로.
12시 가는 중.
위로 올라가서 좀 잘라. 오는 애들.
신한이 그래도 1등이네, 아직. 콴이.
나 많이 잘랐다 진짜.
12시 많이, 많이, 많이 온다.
네. 12시 많이 죽였어요 근데.
네, 이제 저희 이제 애들 12시 계속 피 조금만 더 채우면은 저희는 이제
우리 계속 점령 중.
네,
1시, 저희 1시 쪽에 있다가 이제는 점령지를 먹어야 돼요.
12시 침투조 빠지세요. 빠지고 1시 쪽 점령해주세요. 1시 왜곡 점령해 주셔야 돼요, 저희.
음,
왜고?
이제 저희 쪽으로 어떻게 들어올 거예요. 1시 쪽 막을게요, 일단.
나 지금, 나 지금,
저희 다 그리고 지금 중앙에 격화 먹으신 분들 중앙에 있지 말고 사이드로 끝쪽으로 빠지시고 저희 이제 왜곡 점령 진행해야 되거든요. 저 왜곡 좀 지원 갔다 올게요.
야,
네, 봉쇄.
12시 피 많이 채웠다.
1등 됐다 우리.
아니, 가운데만 지키고 있으니까 이기더라고.
예, 12시, 12시에서 피 많이 채웠어.
네, 저희 봉쇄 거점지 먹어야 돼요, 이제. 저희 이거 사이드 거쳐 있고 봉쇄 거점지로 그 아까 12시 침입했던 분들 이동할게요, 지금.
음, 음. 우리 봉쇄 먹어야 돼.
네, 저 일단 봉쇄 들어왔고요. 네, 봉쇄 저 들어와서 싸우고 있고요. 이니스랑 싸우고 있어요. 이거 봉쇄 살짝만 빠질게요. 여기 애들 다 있거든요. 저희 계속 격화 먹고 있으면 돼요, 이거.
야, 애들 들어온다.
네, 저희 봉쇄
아니, 격화 지켜야 돼.
이거 봉쇄 한번 먹고 저희 격화 진입하죠.
지금 밀면 됨?
네, 봉쇄 쪽으로 이동 눌러주시고 한번 와주실래요?
봉쇄 와야 돼, 지금.
애들 이제 콴 애들 같이 들어옵니다.
우리 애들 들어온다. 우리 애들
형님, 봉쇄 먹어주세요. 지금 봉쇄 올라와 주세요, 다.
봉쇄 빨리 먹어야 돼.
신한 애들 공격하러 온다.
먹어야 돼.
봉쇄 올라오세요, 다.
봉쇄 먹어야 돼. 오케이, 먹었고.
네, 봉쇄 먹었어요, 먹었어요. 일단 여기 지키고 저희 안에서 보스질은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네, 봉쇄 지켜야 되거든요.
음.
야, 임마, 야, 이상한 놈 하나 들어왔다 우리 기지에.
제가 시, 제가
아, 그, 한번
어,
신한 쪽에 들어갈게요. 신한 막혀있고. 아니,
야, 신한은 우리 애들 우리 기지 많은데?
신한 애들 들어.
신한 애들?
네, 그거 다 잡아야 돼요.
어.
잡았어.
잡고, 네, 잡고 저희 나가서 입구 왼쪽으로 들어갈게요.
잡아야 돼요.
보스 빡딜, 이제는 빡딜 해야 돼요.
아, 막혔. 끝났다. 빡대, 빡대. 여기서 딜해야 돼요. 아, 씨, 힘들네.
이제 다음번 그 판단에 이제 승부가 갈릴 것 같거든요, 느낌이.
봉쇄 열리면 봉쇄 먼저 빠르게 먹어야 돼.
붕대 먹고 가운데만 계속 먹고 있으면 이기겠는데?
음, 네, 봉쇄 먼저 먹고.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이거 봉쇄 먹으러 저희 쪽으로는 안 올 거예요.
음,
봉쇄는.
아니,
어택을 지금 저희 쪽으로는 진행을 할 것 같지는 않고,
격화 먹고 있으면 점수가 제일 빨리 그 하다는.
보면 12시 쪽으로 아마 진입을 할 것 같거든요, 저희가. 애들이.
나는 어디로 갈까? 어디 먹을까? 9시 먹을까? 3시 먹을까?
이거 애들 일단 보스 피 한 번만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진행해 볼게요.
야, 나 열심히 살고 있어. 안에 들어가서.
아, 또 찔려버렸네.
일단 아마 콴 신한 저쪽이 봉쇄 먹으러 많이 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격화보다는.
맞아.
그러면은 저희 격화를 먹으려 하지 말고 아까 그 12시 침입하셨던 분들 그분 소수만 가운데로 오셨다가 왼쪽으로 꺾어서 9시 방향 기지로 들어갈 거고요. 나머지는 이제 저희는 격화에 올인할게요. 제 말 들리시죠?
네.
디코 왔습니다.
12시도 한번 겐생이 높게 내가 나 혼자.
누가 딛고 오셨습니까?
12시.
산초입니다.
산초 집에 퇴근했냐?
아니요, 여기 여자친구 방.
네.
자, 10초.
이거 네, 이거 스킬 쿨 돌리고 이제 입구 진입, 입구 쪽.
10초.
자, 저희는 바로 들어가진 않을 거고 그 가운데 격화 먹을 건데 좀만 대기할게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분들은 네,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꺾어서 9시 진입할 준비. 일단 여기 끝자락에 다 들어가지 말고.
먹었다.
네, 애들 옵니다. 이제 암살자랑 수호기산 사이드 돌아요. 사이드 돌고 애들 후방으로 진입할 거예요. 네, 진입할게요. 후방으로.
애들 입구 막고 있어. 콴.
네, 일단 피는 다 비슷비슷한데 이거 이제 저희 가운데 모여서 격화 가야 돼요. 이거는.
격하고.
네, 격화 이거 모였다가 좀만 좀만 이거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돼요. 뒤로 살짝만. 네, 지금 들어갈게요. 사이드로, 사이드 돌아서. 네, 헬카임 광마 저쪽 라인 가운데 이제 애들 다 잡을게요. 밀었어, 먹었어요.
계속 유지해야 돼 이거.
네, 이거 계속 버텨야 돼요.
다 밀어야 돼.
죽을 것 같으면 다 도망치고 그냥 버텨서 이거 유지를 해야 돼요.
밀어 밀어.
와, 이니스 저기 빠르다.
다른 사람들 밀어야 돼.
아, 쟤네들 다 먹었.
아까 가셨던 분들 이니스 들어가 주실 수 있나요, 혹시 지금?
아, 들어가 볼게. 근데 쟤네들이 아까 그 봉쇄를 먹고 있어갖고.
네, 저 지금 가서 봉쇄 한번 뺏어 볼게요. 저희 봉쇄 안 먹어 있어요. 이거 아까 진입하셨던 분들 이니스 들어가야 되고, 격화는 계속 저희가 먹고 있어요.
아,
격화 유지하고 저도 그럼 이니스 들어갈게요.
이니스 들어왔어요.
격화 계속 유지해주세요, 지금 인원들.
유지하고 있는데 빡시다.
아, 이니스 털다 실패.
이니스 들어와 있고야 지금.
아, 이니스로 콴 다 갔어요. 저희 이니스 가지 말고 격화, 격화. 이니스로 콴 다 갔어요, 지금.
격화 광마 온다.
네, 격화, 이거 강마.
찬다.
격화만 먹고 있으면 이길 수 있으면 1등.
뒤로, 뒤로 사이드 살짝, 뒤로 빠져요, 살짝. 네, 뒤로 빠졌다가 이거 지금 제가 죽어서 상세한 상황 판단이 안 되는데 좀 인원 많이 미니맵 보면 많이 모여요. 그때 네, 이제 지금 들어가서 밀어야 돼요. 1분 남았습니다.
오, 광마.
간다 사이드.
뭐 하나 들어와요.
사이드.
네, 저희 2등이에요. 이제 여기서 격화 싸움 이기면 됩니다. 네, 저희 40초, 30초.
잡아야 돼요.
다 죽였어.
아, 하나가 들어왔단 말이야, 우리 진영에.
애들 들어오는데 이거 저희 격화 먹어야 돼요, 그냥. 격화 올라가세요, 다.
먹었다.
격화.
유지해야 돼, 유지. 이것만 유지하면.
지금 지금
이거 빠르게 유지하고 12시에서 지금 나머지 잔당들 다 밀어내요. 이제 여기서 이제 기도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죽은 사람들 보스딜 올라가지 말고.
진짜 시간 없어. 빡디.
보스딜 좀만.
아, 이거 아깝다.
좀만, 좀만.
좀만 더 5초.
좀만 더, 좀만 더. 4초, 3초. 이거 밀리면 안 돼요. 지키다가 1등, 1등, 1등.
이겼다, 이겼다.
와, nice. Nice, nice.
야.
아, 개nice.
와.
이게 바로 겨울.
강마 새끼 하나 들어와 있는 거 그 잠깐.
아, 진짜 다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야, 0.02초야.
와, 진짜 짜릿했다, 이거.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도 짜릿했다.
와, 재밌네요.
와, 0.2% 차이였어.
와, 진짜 재밌다, 이거.
0.02%.
와,
0.02%.
아, 진짜 열받겠다.
와, 이거는 와, 씨.
와, 전설 조각 108개.
와, 이거는 레전드였다, 진짜로.
전설 조각 120개 줬는데요?
우와, 전설 배경 81개 주네?
아, 그래요?
전설 배경 90개 줬는데?
템 살 수 있겠는데?
와, 엄청 많이 주는구나.
와, 이거 보상도 세고 좋네요.
템
와, 전설 배경을 84개 줘.
전설 배경 84개.
와, 대박이다.
아, 다들 고생하셨어요, 진짜.
다들 고생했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유튜버 길 광마 맞아요, 저기.
수고하셨습니다.
안 되지.
와.
벌써 아니네.
아, 저희 이거 너무 좋네요, 이거 오늘.
아,
최고입니다, 최고. 결 최고.
전설 배경 216개 됐는데?
야, 전설 배경 나 몇 개야? 264개인데?
장갑
아, 오늘 레전드 진짜 경기 한번 찍었네요.
아, 개재밌어.
야, 이거 방송 찍은 사람 없어?
이거는 저기 길드 광마가 아마 유튜버라서 찍지 않았을까.
형님 뭐 뽑을 거요?
나 뭐 뽑아야지.
장갑 뽑으려고?
아니, 장갑은 안 뽑지? 뭐 뽑아야 되냐?
와.
260이냐?
무기는 몇 개냐?
모르겠어요. 말 다 올리고.
무기 390개네.
장구두둥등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무기는 300 몇 개일걸요?
390개.
어우 씨 미쳤네.
여러분, 저 오늘 진짜 기분이 너무 좋으니 신나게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그래, 겨울아 수고했다. 네가 제일 고생했다.
네.
밥 먹는다는 건 잠들겠다는 뜻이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이제 없잖아요, 뭐. 네, 이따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세 형님 뭐 뽑으려고요? 못하놨다가 뽑으면 패치해버리지 않을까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장갑 뽑으셔야죠.
장갑?
장갑이 좋더라고요. 쓰나미.
나 신발 뽑는다.
장갑?
코네이도 누구냐?
희석이라고.
코네이도.
벨트 뽑을까? 신발 뽑을까?
아, 장갑. 뭘 뽑아야 되지?
신발은 저기 시험해 줄 주도 괜찮은데 장갑 배경 레전드 중에 경직 걸어주는 거 있거든요. 헤일이라고. 그게 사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성비.
바쁘니까 용건만 말해. 장비야, 물약이야.
어떤 원소가 물의 원소여, 일으켜주세요.